여러분들도 입시와 관련한 이런저런 일 펼쳐지셨을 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걱정 근심 있는 자들아 내게로 오라.
<laughs> 예, 미쳤습니다. 몇십 회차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우리 몇 회까지 해요, 근데 이거?
100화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저는 뭐 너무 좋아가지고요. 또 쇼츠가 좀 잘 되더라고요.
조회수 빨고 이런 거?
Mathematics! 시청자 여러분들 입시 학업, 학교생활 관련된 모든 고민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어바웃입시 진행을 맡은 MC 미미 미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성심성의껏 상담해주실 상담가분 모셨습니다. 윤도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오프닝 토크는 입시판 뿐만이 아니라 뭐 다양한 교육업계에서는 들릴만한 얘기이기도 할 텐데요. 흔히 이제 인강으로 이제 수업을 듣는 또 학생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PDF를 네, 몇몇 강사분들께서는 이런 거에 대한 좀 어떤 분개의 감정을 또 표출하시거나 또 인강 사이트 배너 같은데 단속을 해야 돼서 뭐 연락을 달라 뭐 이런 경우도 저 입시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해결되지 않은 채 문제가 남아있는 이유. 선생님도 이런 입시판을 좀 오래 이렇게 플레이어로서 경험을 해오고 계신데 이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작권에 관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저작권 사실 본질은.
저작권이 존중되어야 할 권리다라는 거 정도는 알만한 국가가 되었어요. 이 나라가.
네, 이 나라 사회가.
아직까지 저작권에 대한 개념이 없는 국가도 당연히 있겠죠. 가까이에도 있잖아요. 근데 한국은 아직 선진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갈 길이 멀죠. PDF 파일을 이용해서 저작권을 침해하는 거죠. 근데 이게 수능 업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뭐 공무원 시장이고, 저는 진짜 좀 그랬던 게 로스쿨 준비하는 학생들도 다 그렇게 한대요.
맞아요, 맞아요.
법조인이 되겠다는 인간들이 제대로 된 법조인이 되겠어요? 아니 뭐 좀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수능 수험생이랑 로스쿨 수험생은 좀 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최소한? 근데 어쨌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학생들이 나쁜 애 뭐 이렇게 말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네.
인강 강사 입장에서 보면은 수입이 두 가지 종류가 있겠죠.
네네네. 수입이요?
강의 수입이 있을 것이고 교재 수입이 있겠죠. 그죠? PDF를 학생들이 많이 쓰면은 교재 수입이 감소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뭐 싫죠. 내 저작권이 침해 당하는 것도 당연히 싫고. 그런데 조금 애매한 게, 예를 들어서 내 수업을 만약에 10만 명이 듣고 있어요. 이건 확인은 가능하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10만 명이 내 강좌를 신청했다까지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내 강의실? 거기에 이제 올린 거.
그렇죠. 근데 그 10만 명 중에 교재를 구입하는 학생은 당연히 10만 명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교재를 구입을 안 하고 강의만 듣는 학생은 다시 둘로 나눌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흔히 말하는 피뎁충 이 있을 수도 있지만 찍먹파, 이 강사의 풀커리를 타려는 게 아니고 요 선생님이 요걸 잘 가르친대.
아, 애초에.
근데 요것만 조금 한번 들어볼까?
요것만 찍.
강의는 신청을 했는데 교재를 구입 안 한 학생은 찍먹파와 피뎁충으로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둘이가 뭐 몇 대 몇이냐 이거는 사실 좀, 예, 회사에서도 알 수가 없어요.
애매하죠. 정확히가.
제가 지금은 인강 안 하지만 제가 피뎁충 진짜 싫어하거든요.
강사들 중에 피뎁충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접니다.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인강할 때 뭘 했냐면 애초에 룰이 뭐냐, 강의를 신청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교재를 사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피뎁충도 있고 찍먹파도 있는 거죠.
일단 강의는 얻었어.
근데 저는 교재를 구입을 해야만 강의를 신청할 수 있겠어요.
아, 이걸 반대로?
저 혼자. 지금도 아마 없을 거예요.
교재가 먼저다.
싫어하는 이유가 있죠. 걔네들이 막 떠들고 다니잖아요. 최소한의 죄책감, 죄의식도 없이 제값 내고 교재를 산 학생들을 비웃고 다닌단 말이에요. 극히 일부. 근데 왜 저만 했을까요? 이걸 하면 강사에게 이익일까요? 손해일까요?
교재까지 사야 내가 강의를 들을 수 있어. 그럼 안 들어버려.
손해입니다. 피뎁충들은 못 듣죠. 근데 찍먹파도 못 들어요. 내가 강의 수입이 그만큼 줄어든다니. 교재 수입은 뭐 좀 늘어날 수도 있겠죠? 전체 수입은 무조건 줍니다. 전체 수입이 늘어나면 왜 아무도 안 하죠? 지금도 아무도 안 해요. 저만 했었어요. 그걸 한 이유는 전체 수입이 줄어도 상관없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얘기를 하면은 강사들 교재들 중에서 기출 문제집 있잖아요. 기출이 있고 N제가 있고 뭐 실모가 있고. 근데 우리 피뎁충들의 주장 중 하나가, 아니 니네 강사들은 기출문제 마음대로 갖고 와서 쓰면서 니네는 저작권 침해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사실 뭐 예전에도 얘기했었는데 교육청 기출문제는 공공저작물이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의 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좀 알고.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저를 고발을 했었어요. 누군가가. 평가원의 저작권을 침해했다. 그래서 제가 피고발인 조사도 받고, 그래서 결국은 무혐의 처분 났어요.
아, 예.
그게 또 법 조항에도 있어요. 공공저작물에 해당하냐 안 하냐가 쟁점인 거지, 공공저작물은 저작권에 관계없이 배포가 가능하다라는 조항은 있어요. 이것도 되게 오래전 얘기예요. 우리 인강하시는 쌤들 마음에 안 들면 저처럼 하세요.
네.
교재를 구입해야만 강의를 듣게, 그럼 되잖아. 확실히 피뎁충은 박멸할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이 싫다면
단 찍먹파들도 다 난리죠. 결국은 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선택의 문제. 구조를 바꿔야죠. 구조를 바꾸지 않고 그냥 양심에 호소한다. 그게 될까요? 양심에 호소한다.
몇 년째
그거는 양심이 있는 인간들한테나 양심에 호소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통하는 거지. 예. 이면 얘기들을 선생님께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타깝다면 안타까운 사연인데 거의 최초격의 내용인 사연입니다. 일단은 사연의 주인공은 고1 남학생을 둔 학부모님입니다. 자신의 자녀가 3월 모고 받고 1등급을 받고 첫 중간고사까지 무사히 봤다고 합니다. 시험 산출만 본다면 한국사제 모두 1등급이라고 하는데요. 이 남학생이 다닌 학교는 지방 평준알방고지만 사립이고 지방에서는 그래도 의대도 많이 보내고 이 지역 학원가에서 시험이 어렵게 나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바로 시험이 끝나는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마지막 날 과목이 수학이었는데 마지막 문제를 못 푼 상태에서 시험이 끝난 뒤 감독관 선생님이 나가시고 시험지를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 이 자녀분께서 사진을 핸드폰 사진 찍고 있는데 시험 시작 전 핸드폰을 내지 않았다며 쉬는 시간에 들어오신 선생님께서 부정행위라며 불려가서 보고서와 경위서를 썼다는 겁니다. 아이가 그때서야 인지를 하고 제출을 못했지만 소지하고 있지는 않지 않았냐 항변을 해보았지만 전혀 통하지 않고 촬영 당일 기준 오늘 0점 처리로 수학 점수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 9등급이 뜬다는 최악의 상황도 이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께서는 여러 고민에 지금 빠지신 것 같습니다. 아이 목표가 수시 뭐 지역 인재 제도를 통해서 지방 의대를 써보는 것이었는데 극복 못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부담감이 좀 생기셨고, 재입학을 해서 다른 학교를 가야 되나? 아니면 검정고시 후 수능을 뭐 도전해보라고 해야 될지 현실적인 조언이 지금 필요할 것 같아서 사연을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앞으로 뭐 고교학점제도 오고 수능 체제 변화도 몇 년 뒤에 일어난다고 하는데 너무나 걱정입니다라는 사연 보내주셨어요. 선생님, 이 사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머님이랑 통화를 해봐야겠지만은 저도 그렇고 우리 어머님도 그렇고 현장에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예.
그죠? 전부 다 학생 얘기잖아요.
뭐 그렇죠. 네.
학생 얘기가 객관적 사실과 다를 수도 있다는 거. 제 입장에서는 애초에 왜 핸드폰을 안 내? <laughs> 이미 일이 벌어졌으니까 수습을 잘 하기는 해야겠지만은 아, 참 안타깝네요. 그리고 수능도 그렇잖아요. 수능도 안 냈다가 걸리면 그냥 학교 입장에서 보면은 예외를 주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그냥 얄짤없죠. 그럼요. 다른 학생들도 일단 전화 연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학부모님과 전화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좀 처리를 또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심정이 어머니께서 굉장히 좀 복잡하실 텐데 저희가 좀 네, 잘 또 한번 풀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잡하죠.
옆에 윤도영 선생님 나와 계시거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일단 제가 몇 가지 여쭤보겠는데 안이 세 개가 있어요. 그죠? 그냥 뭐 받아들이고 계속 다닌다. 자퇴를 하고 내년 3월에 재입학을 한다. 자퇴를 한 뒤 검정고시를 본다. 어머니께서는 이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덜 싫으세요?
덜 싫냐라고 물어보시면 학교라는 곳이 학교 생활도 필요한 곳이기 때문에 저는 학교를 다니는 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3번은 아니다.
오케이.
아이가 봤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교우 관계도 있고 수행평가도 하는 과정에서 애들이 보고 배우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예.
1번, 2번 중에서 어머님이 덜 싫은 건 뭐냐고요?
저는 학교를 다녔으면 좋겠죠. 재입학을 해서.
아버님은 뭘 하십니까?
아빠는 뭐 특별한 의견은 없어요. 어차피 아이가 열심히 했고 애가 하고 싶은 대로 해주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그럼 본인은 뭐라고 그러나요?
처음에는 인정이 되면 학교에 남아있고 싶어 했는데 인정을 받지 못하면 본인은 학교를 더 이상 다니고 싶은 생각이 없다고 말은 하기는 했어요. 본인은 이제 이 내신이 <laughs> 너무 자기가 받아들이기가 힘드니까 이게 자기한테 너무 이제 큰 리스크가 될까봐 다시 1학년부터 다니시면 리셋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크리티컬 할까봐. 예.
어머님도 그렇고 학생도 그렇고 뭔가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휴대폰으로 보는 정보가 다여서 선생님이 앞으로 보시는 넓은 의미에서 보셨을 때 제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최상의 선택을 웬만하면 해주고 싶은데 뭐 꼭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문득 제가 간절하니까 갑자기 늘 보고 있던 채널이 생각이 났어요.
예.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학생이건 어머님이건 심사숙고했다라는 말은 의미가 없습니다. 심사숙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많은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결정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뭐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안을 좀 보면은 모든 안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3번부터 거꾸로 볼게요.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본다는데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머님 생각에?
장점은 이제 최대 2번 볼 수 있나요? 같은 체제.
현재 고1로서 바로
그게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을 다 봤는데도 본인이 원하는 점수대가 안 나왔을 때 말 그대로 내신이 없으니까 그 뒤는 혹시 이제 장수생이 되지 않을까 걱정은 저 혼자 스스로 하는 거죠.
단점은요? 저는 뭐 우리 학생을 모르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본다라고 했을 때 통계적으로 얘가 어쨌든 고3 나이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이제 교과서가 바뀌니까 고2 나이 때 수능을 보는데 지금 원하시는 데가
지방의대.
지방의대는 가고
고2 나이 때 정시로 지역 인재를 아무리 깔아도 가기 힘듭니다. 근데 저는 고3 나이에도 쉽지 않다고 봐요. 굳이 정시로 가려고 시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싶고요.
지금 제가 듣기로 어머니께서 저기 전남대 의대 말씀하셨어요. 그죠? 지금 이제 200명 뽑는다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 애가 대학 갈 때 200명을 뽑는다고 가정을 하면 그 중에서 무려 126명이 수시지역 인재입니다.
네.
정시지역 인재가 있긴 한데 30명이에요.
아, 네.
3번은 저도 아닌 것 같습니다.
3번이 날라가요.
제 이유는 고3 나이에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아, 네.
2번을 볼까요?
자퇴를 한 뒤에 뭐 어딘가 이제 내년 3월에 다른 학교에 재입학을 한다는 건데 이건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뭘까요, 어머님?
시간 여유가 일단 생기고, 왜냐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리셋이 된다는 거죠.
실력 예.
평상시에 성실하고 다른 학교를 재입학을 다시 한다고 해도 그게 흔들릴 것 같지는 않아서.
지는 않다. 그게 장점인 것 같고.
그럼 단점은요?
단점은 이제 1년을 더 <laughs> 그리고 새로운 체제로 바뀌잖아요.
친구.
수능 과목도 바뀐다고 제가 알고 있고, 바뀌어가지고 처음으로 보는 시험에 대한 낯섦? 그런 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은 리셋인데 원래는 이 리셋이 큰 장점이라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1년이라는 시간이 기본적으로 날아가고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리셋이 장점이 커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우리 학생이 08년생이잖아요.
네.
08년생이면은 이 리셋이 장점이 크질 않습니다. 08까지는 내신이 9등급인데 09부터는 이제 내신이 5등급제가 된단 말이죠. 2등급 받아도 1등급으로 처리가 될 정도니까 지금 내신 9등급 체제에서 1.00이면은 아주 잘하는 건데 5등급 체제에서 1.00이면 되게 흔한 게 돼버리거든요. 별거 없어지는 거죠. 지금은 4% 안에 들어야 1등급이잖아요. 내년에 재입학을 하게 되면 10% 안에만 들면 다 1등급이거든요.
지금 바뀌는 체제에서 봤을 때 지금은 표준 편차를 받나요?
절대 다수의 대학은 등급을 보죠. 등급만으로 부족한 경우에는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이런 것도 봅니다. 단 08까지만 표준편차가 들어가고 09부터는 표준편차도 안 들어갑니다.
전혀 구분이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1%로 1등급이나 10%로 1등급이나 완전히 동일하다는 얘기죠. 대학에서 구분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자퇴 후 재입학을 했을 때 그럼 뭐 제때 가도 고4 때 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만큼만 가치가 있나? 저는 조금 이제 회의적이고 계속 다닌다가 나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선생님 의견은요?
야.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단 계속 다닌다는 게 이 학교를 계속 다니느냐 전학을 가서 계속 다니냐, 그거는 제가 뭐 딱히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생각은 없는데,
계속 다닌다면 저희는 전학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계속 다닌다는 게 꼭 이 학교를 계속 다닌다는 취지는 아니다. 왜냐면 우리 학생이 전학을 원할 수도 있으니까.
네. 아, 네.
계속 다닌다는 걸 오해하지 마시라는 의미로. 어쨌든 1학년 1학기는 아직 기말고사가 남았잖아요.
중간고사가 30% 비중을 차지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번 중간고사에서 0점을 받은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끝까지 9등급으로 끝나는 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말고사에서 100점 받고 뭐 나머지 수행 다 잘하고 이러면 한 몇 등급 나올까요?
네. 중간 기말이 30%, 30%고 수행이 나머지 40%인데
놀죠, 이거.
그러면은 어쨌든 30%에서 빵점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다 100점을 맞았을 때 2등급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그렇게 잘 나와요?
너무 잘 나오는데? 거의 다 외워가는.
왜냐면 여기 1등급 컷이 80 몇 점이었고,
네네. 점이래요.
그럼 별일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문제세요?
아, 그런가요?
결국 9등급 받는 게 아니잖아요, 제 이야기는.
이제 저희는 사실은 그거는 개념이 없어요. 얘가 2등급이 하나라도 떠 있으면 교과나 이런 걸 적었을 때 보통 의대 같은 경우는 극상위권이니까 얘가 지금 문제가 되려나?
음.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울 쪽으로 학교를 갔을 때 아이가 마지막에 혹시 공대 쪽으로 고민을 해보면 아, 이게 나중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음.
저희가 거기에 대한 개념은 없는 거죠. 공부만 할 줄 알지 사실. <laughs>
<laughs> 좀 황당한 게 중간을 빵점 받았지만 결국은 2등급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자체가 뭐 어떤 학교지?
이, 이 학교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들고요. 2등급 안 나오고 한 3등급, 4등급, 뭐 5등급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나머지를 어쨌든 3학년 1학기까지 다 1등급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네.
1.00이 아닐 뿐인 거지. 아, 그건 뭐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가장 최근에 치러진 입시가 2024입니다. 우리 애는 2027을 보게 되겠죠. 2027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지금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런데 2024에서 전남대 의대가 지역인재 수시로 78명을 뽑았어요. 그런데 이 학생들의 내신 평균이 최종 커트라인 아니고 1.12였거든요. 그러면 최종 컷은 뭐 공개를 안 하지만 어쨌든 1.12보다 낮을 거 아니에요.
예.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78명을 뽑을 때 얘기고, 우리 애가 갈 2027은
네.
야.
몇 명 뽑을지 모르겠지만 확정된 게 2026은 126명을 뽑습니다. 그러면 78명보다는 훨씬 많이 뽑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내신 컷이 낮아질 겁니다. 더. 최저학력 기준이 그대로라는 전제하에서.
그럼 그 다음에 사실 인원이 늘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근데 2026에서 수시 지역 인재를 126을 했는데 2027에서 갑자기 줄일 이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당연히 그렇죠. 더 늘면 늘었지 줄어들 일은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아.
앞으로 남은 거를 다 뭐 1등급 받을 수 있다 이러면은 사실 중간고사 빵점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진짜로 중요한 거는
아,
네.
수능 최저죠. 수능 최저. 전남대 의대가 왜 합격자 평균이 1.12냐?
예.
최저를 못 맞추는 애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쨌든 전남대 의대가 지금은 최저가 있고 어느 날 갑자기 최저를 없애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데
오히려 와, 전남대 내가 목표란 가정하에.
아, 네, 그렇죠.
사람이 뭐 욕심이 더 막 생길 수도 있고
아, 인서울 의대 선생님 어떻게 안 돼요?
그것도 뭐 그때 가서 또 얘기고, 내가 1.00에서 한 과목 부족해 자퇴 후 재입학을 하겠다.
<laughs>
그게 말이 됩니까? 자퇴 후 재입학하면 1.00 나온다는 보장 있나요? 자퇴 후 재입학을 하면 5등급이 뜨기 때문에 1.00 나오는 게 의미가 없어요.
재입학하는 순간 새로운 제도로서의 리셋이기 때문에. 네.
저희는 왜냐하면 이 다음에 학교 체계가 변하는 거는 사실은 거기에 대한 이해도도 부족하고 그렇게 됐을 때, 네.
아, 그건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우리 아이는 한 번에 가야죠, 가야죠.
무조건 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3 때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네. 이게 요즘 의대 컷이 너무 올라가니까 그만큼만 떨어져도 겁이 났던 게 먼저였던 것 같아요.
네.
아, 그거는 정시 얘기고요. 지금 우리는 수시 지역 인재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학생이 저지른 사고에 비해서는 미치는 여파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야. 그래도 네.
그리고 제가 진짜로 걱정하는 건 고3 때 최저를 맞추는
네.
최저다.
거. 오히려 더 관건이다.
오늘 굉장히 또 마음도 쓰리시고 하셨을 텐데 이렇게 상담 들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이제 생각이 좀 정리가 되고 그동안 사실 한 10일이 지나면서 감정 정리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제가 이제 확실하게 필요했던 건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제안을 줬을 때 좀 정확하고 명확하게 애한테 좀 제시를 해줄 수 있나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그쵸. 네. 네.
잘 이해했고 잘 들었고 제 생각도 확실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아이한테도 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내신도 꼭 다 1등급 맞고 2027 대입 그 수능 최저까지도 잘 맞춰서 꼭 의대 아이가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머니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초의 사건으로서의 사연이었고 좀 걱정도 많았는데 뭐 이런 상황들을 보았을 때 이렇게 1등급만 뭐 또 잘 맞을 수 있다면 오히려 걱정이 될 건 수능 최저다, 이런 말씀을 또 선생님 해주셨습니다. 이 오늘 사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쌤 고등학교 다닐 때 수행 있었어요?
아, 네.
수행?
수행 있었죠?
나 다닐 때는 너무 오래전이라서 그지.
예. 아, 필기밖에 없으셨어요?
음미체는 실기가 있었죠.
아, 주요 과목은 그 수행이 없어요? 뭐 조별 활동, 뭐 발표 토론, 뭐 이런 거.
뭐 있나? 그런 거 없지. 무조건 시험이지.
보고서 작성.
아, 뭐 장난해.
장난해.
무조건 시험입니다. 무조건 시험.
아이, 많이 바뀌었죠. 네.
아, 왜냐하면 무조건 시험이면 중간고사가 50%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행이 무려 40이나 들어가니까 중간이 30이잖아요.
그쵸?
뭐 아무것도 아닌데 뭐.
아, 그런가요?
본인이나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되게 큰일이죠.
아, 그럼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었다. 야, 처음엔 좀 웅장했으나 다소 좀 끝이 미약합니다.
<laughs> 왜 미약해?
이런 사연들.
훈훈한 거지.
아, 훈훈하죠. 긴장감이 뚝 떨어져서 너무 다행이죠, 사실은. 여러분들도 입시와 관련한 이런저런 일 펼쳐지셨을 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걱정 근심 있는 자들아 내게로 오라.
<laughs> 예.
미쳤습니다. 몇십 회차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우리 몇 회까지 해요, 근데 이거?
100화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저는 뭐 너무 좋아가지고요. 쇼츠가 좀 잘 되더라고요.
조회수 빨고 이런 거.
자, 다시 한번 <laughs> 윤도영 선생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순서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올어바웃입시 진행을 맡은 MC 민우, 감사합니다.
윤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